광양에 모텔을 한 군데가 아니라 두 군데를 동시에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원장님의 역량입니다. 제가 교육 시간에 늘 말씀드리지만 고시원이든 모텔이든 죄가 없다. 운영하는 사람이 죄다. 사람이 문제이기 때문에 영업이 잘 안 되는 거다. 부진한 거다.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유 원장 자체는 컨설팅을 할 때 원장님의 역량에 따라서 아, 여기는 이만큼 갈 수 있겠구나, 이만큼 갈 수 있겠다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수업 한 둘째 주부터 원장님한테 말씀드리는 거는, 원장님은 한 달에 5천만 원 버실 분이다. 아, 왜 억지로 떼어주세요. 농담하지 마세요. 그렇지만은 저는 단점도 솔직하게 말씀드리지만은 이런 포텐셜 부분에 있어서 된다 싶으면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. 모텔은 원장의 역량에 따라서 좌우된다. 자, 그러면은 성공하는 원장의 3요소는 뭘까요? 제가 나눠봤을 때는 크게 세 가지로 나온다. 첫 번째, 경험, 두 번째, 역량, 세 번째, 마인드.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. 경험 자체는 그 사람의 배경입니다. 어느 출신에서 어느 지역에서 자랐고 어떤 회사를 다녔고 아니면 사업을 했고, 경험 자체는 어떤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다, 이 소리인데, 여기 광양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, 지방 출신이셨어요. 그 지방 출신이 왜 장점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은, 저도 지방을 경험을 했지만은 지방을 경험한 거는 상당히 큰 축복이다. 저는 이사를 많이 다녔어요. 그리고 서울에서도 생활을 했고 지방에서도 생활을 했는데, 제가 이제 우리 와이프도 그렇고 만나는 친구들도 그렇고 회사 사람들도 그렇고 서울에서 쭉 잘하신 분들 자체는 지방에 내려갈 용기를 가지지 못하십니다. 감히 엄두가 안 난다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원장님은 내가 지방 출신인데 서울 살다가 지방 거 운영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, 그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러웠다. 이게 뭐냐면은 수업에 한 10번, 15번 정도 수업 듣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 지방 모텔 괜찮은 겁니다. 내려가십시오. 대다수가 내려가지 못합니다. 근데 여기 원장님은 차 타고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. 그 자체가 편견이 없다는 거, 지방에 대한 편견이 없다는 게 장점이었고, 두 번째는 업무 특성상 많은 지역의 모텔을, 지방의 모텔을 경험을 하셨다. 계속 출장 내려가서 이 모텔 주무시고 이 모텔 주무시고 이 모텔 주무시고 하니까 자신도 모르게 여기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. 근데 유 원장 만났는데 저 친구 말 들어보니까 내 경험이랑 이렇게 짬뽕이 되는 거예요. 시장을 이해를 하고 있는데 이론적으로 경험적으로 이렇게 합쳐지니까 좋은 지방 모텔 물건을 만났을 때 바로 계약할 수 있는 캐치 능력이 있었다. 그래서 경험 자체, 백그라운드 자체는 제일 중요하다. 두 번째, 역량입니다. 이 역량 자체는 뭐냐면은 장사 DNA예요. 광양 준비를 할 때 여기 원장님의 플랜을 듣고 어떻게 장사를 할 거다, 이 계획을 들었을 때, 아, 역시 광양에서 두 곳 한꺼번에 해도 된다. 왜 이런 결론을 내렸냐면은 회사 생활을 하셨지만은 본능적으로 여기 장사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DNA가 있는 거예요. 요령 자체가 있는 거예요. 같은 40대, 50대더라도 장사 DNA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모텔의 매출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광양 원장님은 이 장사 DNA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장사를 해야 되는지 알고 움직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때는 뭐 해야 되고 이때는 뭐 해야 되고 이때는 뭐 해야 되고, 인력을 갖출 때도 어떤 사람을 어떻게 쓰고 페이는 어떻게 해야 되고, 그 자체가 몸에 배어 있으셨고 자연스럽게 어떻게 how를 알고 움직이셨더라고요. 저번 주에 광양에서 이제 같이 식사할 때 잠깐 말씀을 나누셨는데 아버님이 장사를 하셨어요. 젊으셨을 때 대학교 다닐 때 뭐 군대도 뭐 휴가 나왔을 때 장사를 옆에서 도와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아, 그거구나. 학교에서 가르쳐 준 것처럼 배우지는 않았지만은 생활 속에서 경험적으로 자연스럽게 장사 DNA를 캐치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how를 알고 계시구나. 두 번째, 스킬이 있으십니다. 이 스킬 자체는 뭐냐면은 같은 손님이 오더라도 특히 현장 모텔 같은 경우에는 페이를 하는 결정권자가 있잖아요. 누구한테 영업을 해야 되고 어떤 조건을 제시를 하고 어떻게 하면은 방값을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자체의 역량, 장사 DNA 자체가 내포되고 계시더라고요. 광양 같은 경우에는 현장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아, 여기는 전남 드래곤즈가 있고 스포츠 전지 훈련을 많이 온다. 그리고 그 학교를 영업을 했고 이미 학교 두세 곳에서 연락을 받았다. 단체 손님이 온다. 이게 뭘까요? DNA입니다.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기수마다 많으면 10곳까지 제가 동시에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어떤 원장님은 가만히 있어요. 떠먹여 주세요. 가만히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원장님은 본능적으로 그걸 알기 때문에 영업도 하실 줄 알고, 세 번째 성공하는 원장의 3요소 중에 세 번째는 마인드입니다. 어떤 마인드일까요? 긍정 마인드입니다. 광양을 제가 처음 말씀드렸을 때 뭐라고 하셨냐면은 집에서 3시간이면 쏜다. 물론 이제 과장해서 말씀하셨겠지만은 3시간밖에 안 걸린다? 할 수 있다. 이 마인드 자체가 강했어요. 이 긍정 마인드가 왜 중요하냐면은 어떤 사람은 서울에서 광양까지 멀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서울에서 광양 커버할 수 있다. 그럼 이 두 사람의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? 한 사람은 돈을 벌고 한 사람은 서울에서 계속 물건을 찾으러 다니고, 그 물건 만날 수 있을까요? 절대 못 만납니다. 왜? 마인드 자체가 부정이기 때문에. 긍정의 사람들은 마인드 자체를 어떻게 하냐면은 전국 8도를 다 커버할 수 있다. 이 조건은 실리적인 마인드.
돈만 되면은 팔도를 다 커버할 수 있다. 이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 긍정 마인드의 바탕은 뭐냐면은 손해볼 수도 있다. 이 사업 자체가 보증금 비율이 높은 사업이고 뜨고 있는 사업이잖아요. 자기가 했을 때 잘 안 맞으면은 2, 3천 손해보고 팔 수도 있다. 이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계약 자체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은 원장 같은 경우에는 아, 내가 잘못 들어갔나? 왜? 처음에는 항상 어려움의 시기가 있어요. 이 어려움의 시기가 있지만은 그 어려운 시기를 겪어야지 내가 이제 편한 길로 갈 수 있는데, 아, 내가 잘못했나 잘못했나, 자기가 자기 발목 잡는 거예요. 끝까지 그 고민만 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오늘은 성공하는 원장의 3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첫 번째 경험, 두 번째 역량, 세 번째 마인드. 이 세 가지를 배우고 싶으시면은 여기 원장님은 자주 광양에 안 내려오시기 때문에, 서울에 계시기 때문에, 다 부자한테 밥을 사라고 하잖아요. 저희 고시원대학은 이 3요소를 갖추고 계신 원장님들이 많이 계십니다. 만나셔서 배우시고, 제가 늘 말씀드리죠. 다른 사람을 벤치마킹을 해야지 성공의 길에 가까워질 수 있다. 부자한테 밥을 사듯이 이 원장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. 만나보고 싶습니다. 만나셔서 성공하는 길에 다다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